자, 그다음에 칠 번 한번 보겠습니다. 칠 번. 자, 볼게요. 자, human beings, 인간들은요, 음, are driven, 이끌려집니다. 그죠? 인간은 이끌려요. 자, 뭐에 의해서? By a natural desire. 좀 이 자연스러운 어떤 욕구가 있대요. 아세요? 근데 어떤 욕구냐? 요렇게 to부정사가 수식을 해줍니다. 즉, to form and maintain interpersonal relationship. 네, form이라고 하는 건 이제 형성하고 maintain 하면 유지하다 이런 뜻이니까 어, interpersonal의 어떤 그 상호 간에, 사람 간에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 상호 간의 어떤 관계를 갖다가 만들고 유지하려는 이런 자연스러운 욕구에 의해서 이끌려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친구도 만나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from this perspective, 이러한 관점으로부터 사람들은 추구합니다. 관계를 추구하는데 누구와의 관계? With others, 타인과의 관계를 갖다가 추구하게 된다. 여기까지도 뭐 이해 가죠? 그죠? 자, 뭐 하기 위해서? To fill a fundamental need, fill, 채우다 이런 뜻이니까요. 어떤 근본적인 욕구를 갖다가 채우기 위해서. 보세요. 어, 친구와의 어떤 관계를 갖다 추구를 하게 되고요. And 그리고 this need, 이러한 욕구, 즉 어떤 욕구? 지금 다 이게 말하고 있는 게 이 욕구, 이 근본적인 욕구, 이거 다 아, 앞에 있는 이 자연스러운 욕구를 받는 겁니다. 이해하세요? 어, 상호간에 어떤 친구를 만나고 싶은 이런 욕구, 이런 욕구는 underlie, 그러니까 underlie라고 하면은 어, 이렇게 해석하세요. 뭐뭐에 기반을 두다. 자, 이런 욕구는 기반을 두고 있어요. 어디에 기반을 두고 있냐면 the many emotions, 많은 감정이라든지 아니면 행동이라든지 그리고 decisions throughout a life, 저 인생 전체에 걸쳐서의 어떤 결정, 이런 것들에 기반을 두고 있어요. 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 관계를 맺는 이유가 감정이나 아니면 행동이나 결정 이런 데 다 기반을 두고 있다는 거예요. 됐어요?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요. 삼 번. 자, probably, 아마도 the need to belong. belong 이거 괄호 묶어봐요. To belong. belong의 뜻이 뭡니까? 이제 어디 어디에 속하다, 소속이 되다 이런 뜻인데 그러면 어 소속이라고 해볼게요. 소속하는 거. 그래서 어, 어딘가에 소속이 되고 싶어하는 이런 욕구, 그죠? 이런 욕구는 is a product, 어떤 산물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죠. 산물이다.
자, 뭐에 대한 산물이다? 어, Human beings' evolutionary history as a social species. 어떤 어, 이 사회적인 종, 그죠? 사회적인 종으로서의 어떤 인간의 진화의 역사의 어떤 산물이 어디인가 소속이 되고 싶은 욕구예요. 맞아요? 왜냐면 인간은 정말 약하기 그지 없죠. 맞죠? 다른 맹수들은 이빨 막 이빨도 날카롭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는 약하니까 모여가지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인간 같은 경우는요, have long depended, uh, long depended on, 아주 오랫동안 의존해 왔어요. The cooperation. 그 뭐였죠?
협력.
아, 아, 오케이. 자, 그래서 협력, 그죠? 협력에 의존을 해왔습니다. 뭐에 대한 협력? Uh, of others for the supply food, uh, protection from predators, and the acquisition of essential knowledge. Acquisition, 습득이란 뜻이에요. 아, 단어 어렵지 않네요. 그래서 뭐 어, 필수적인 지식의 습득이라든지 아니면 포식자로부터의 보호라든지 음식의 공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 타인과의 협력에 우리는 아주 오랫동안 협력을 해왔다, 의존을 해왔다라는 거예요. 아, 이것도 내용 참 쉽네요. 그래서 without, 뭐뭐가 없으면, 자, 이런 뜻이 되겠죠. 뭐뭐가 없으면. 자, without 형광펜 쳐볼게요. 이거 이거 그나마 좀 볼만한데. 어. 자, 여기다 형광펜, 그리고 would not have been 여기다 형광펜. 아, 요거는 참 좋습니다. 예. 아, 이, 이, 그 이런 걸 많이 해야지. 어. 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맞습니까? 그러면 자, 이 친구 이거잖아요. 만약에 뭐뭐가 없다면 또는 없었다면 이런 뜻이지? 이거 뭐예요? 가정법이에요. 가정법. 오케이? 그러면 이거 만약에 단어를 바꾸게 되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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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 형태로 바꿀 수 있는데 기억나십니까? 뭔가 들은 것 같은데, 그지? 어, 들은 것 같은데 추론이 이거 뭘로 바꾸는지 알겠습니까 혹시?
근데 without 뭐뭐 없이 아니에요?
이거 뭐뭐 그냥 뭐뭐 없이인데 얘가 뜻이 지금 뭐뭐가 없었다면 이런 뜻이잖아요.
음,
왜냐면 이게 지금 가정법이라는 게 여기 뒤에 있는 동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맞잖아요. 예를 들어서 봐봐. 야, 내가 돈이 없, 내가 만약에 지금 돈이 없어서 나 너 못 도와줄 것 같아. 이게 가정법이에요? 이거는 가정법이 아니잖아. 왜냐면 내가 진짜 돈이 없어가지고 못 도와준다는 건데. 근데 이런 건 가정법이지. 예를 들어서 공기가 없다면 without the air 말 됩니까? 공기 없을 수 있어요? 내가 없어져 볼게 하면 뭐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맞습니까? 이제 이제 이런 건 가정법이라고 하죠. 아세요? 그러면 바꿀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첫 번째, 우리 이렇게 but for, 어, 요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외워주셔야 돼요. 그죠? 자, 그리고 if it 자, 여기서 문제. 자, were일까? 어, had, 아니, were, were not. 자, 둘 중에 뭐가 답일까요? 네, 후자죠. <laughs> 먹입이 없죠. 자, 이게 had not been이 여기서 이제 정답이에요. 왜? 이거는 가정법 과거고, 이건 가정법 과거 완료지. 맞아요? 그럼 어디랑 맞춰줘야 되냐면 이 뒤의 형태랑 맞춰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가 have been이잖아. 그죠? 완료 형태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had not been for 이렇게 가주셔야 돼요. were 쓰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were 틀려요. 그래서 요거를 또 바꾸면은 had it had it not been for 이렇게 바꿀 수 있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의 전형적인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해 갔어요? 어, 이거 꼭 외워야 됩니다. 네, 이거 막 약간 rhyme 타면서 외우면 돼요. If it had not been for, 그죠? Had it not been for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옛날에 뭐 중학교 때 많이 했잖아요. 노래 부르면서. 유치한가요? 네, 아무튼 자, 그럼 끊어봅시다. 자, 뭐뭐가 없었다면 이런 말이 되겠지? 그지? 없다면이 아니야? 없었다면이야. 그래서 아, 형성과 그리고 maintenance, 유지 이런 게 없었다면 뭐에 있어서 social bond입니다. 우리 본드 뜻 뭐였죠?
유대.
유대감. 자, 그래서 이런 사회적인 유대감에 대한 어떤 형성과 유지가 없었더라면, 자, early human beings, 아마 초기 인간들은요, 아마도 뭐 했을 것이다? 아, would not have been able to cope with. 여기까지가 그냥 동사라고 보시면 되겠죠? 오를 중심으로 여기까지가 동사. 맞아요? 그래서 이 cope with라고 하는 건 무엇 무엇을 다루다 이런 뜻이고, 뭐뭐를 다루다. 그리고 이제 adapt to라고 하면 어디 어디에 적응하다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면 아, 인간들은 아마도 어, 다루거나 적응을 할 수가 없었을 것이다. 어디에? 어, their physical environment, 그들의 물리적인 환경을 다룰 수도 없고 어, 적응할 수도 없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간관계 형성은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 자, 육 번. 그러므로 자, seeking, 추구하는 것입니다. 동명사 주어고요. 자, 어떤 어, 밀접한 그리고 meaningful relationship, 이런 어, 좀 이제 의미 있는 관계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것은요, has long been, 아, 아주 오랫동안 vital, 필수적이었다. vital 뜻 뭐?
필수.
필수적인. 이렇게 human survival, 인간의 성- 어, 생존에 있어서 굉장히 필수적이었다라고 하면서 지문 끝나는 거 맞죠? 음, 좋습니다. 그래서 어, 건질만한 문장은 오 번 우리 하나 건졌네 오늘, 그지? 네, 오 번 체크해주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십구 년 어, 삼월 이십팔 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정말 시시껄껄합니다. 자, clothing. 우리 옷은요. 네, 옷이에요, 옷. 음. 자, 옷은 does not have to be expensive. 비쌀 필요가 없어요. 음, 그죠? 옷은 비쌀 필요가 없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provide comfort during exercise. 오케이. 운동하는 동안에 편안함을 공급하기 위해서 비쌀 필요가 없어요. 맞습니까? 운동할 때 무슨 비싼 옷 입어요? 아무것도 안 입으면 되지. 그지? 에, 아무것도 안 입으면 좀 그렇다. 그죠? 그냥 그 뭐 면티 하나 입으면 되죠? 그래도 편안하잖아요. 맞잖아요. 어, 그래서 자, 어, select 선택을 하세요. 옷을 선택하세요. 어떤 옷? Appropriate 적절한 이런 뜻이에요. 적절한. 그래서 적절한 옷을 선택을 하십시오. 뭐를 위해서요? For the temperature and environmental conditions. 어떤 어, 네?
쌤, 저 appreci appro 뭐지 appreciate 그건 뭐예요?
아, appreciate랑 헷갈려요? Appreciate요?
네. 그건, 그건 뭐예요?
이거는 감상하다, 이해하다, 이해하다, 감상하다 이런 뜻이죠. 감사하다, 그죠? 왜 물어봐놓고 적진 않아요?
아이.
좀 적어요. 예, 또 나중에 까먹고 아 뭐였죠 그거? 그거 appreciate 그거 뭐였지 이러지 마시고 예? 적으세요. 예. 결국 여기까지 수식이네 그냥. 음. 됐어요? 어, 그러면 자, 온도에 적절하고, 그죠? 그리고 environmental conditions 어떤 환경 상태에 적절한, 그죠? 이런 옷을 선택을 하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in which는 당연히 앞에 있는 이 환경 상황, 아, 환경 조건 이런 것들을 갖다 수식을 하는 건데요. 자, 어떤 환경 조건이냐면 you will be doing exercise. 여러분들이 운동하고 있는 이런 운동을 하게 될 이런 환경의 어떤 온도 막 이런 것들을 갖다가 좀 적절한 옷을 선택을 하라는 거죠. 그죠? 어렵지 않아요. 자, 그래서 옷은요, 어, 또 appropriate, 어, 그죠? appropriate 또 썼네요. 그래서 적절한 옷이에요. 뭐를 위해 적절한 옷? For exercise and season. Season, 뭐 계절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계절과 어떤 운동에 적절한 아, 이런 옷은요, can improve your exercise experience. 여러분들의 운동 경험을 갖다가 향상시켜 줄 수 있어요. 이제 예를 듭니다. 따뜻한 환경에서는요, 옷은요, 어떤 옷이요? Have a wicking capacity. Wicking capacity. 뭐 흡수력? 그렇죠? 흡수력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 이 흡수력을 가지고 있는 옷들은요, are helpful, 도움이 됩니다. 뭐 하는데? 아, dissipating, dissipate, dissipate, 발산하다. 발산하다 뭔지 알죠?
그죠? 몸에서 발산되는 거. 그래서 열을 발산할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어, 신체에 있는 열을 발산할 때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게 마지막 문장입니다. 자, 너무 짧아요. 자, in contrast, 반면에요. It is best. 아주 좋은 게 뭐냐? To face. 그러니까 가주어 진주어네요, 여기. 맞습니까? 어, 가주어 진주어. 그래서 여기가 지금 가주어, 여기가 지금 진주어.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게 되게 좋대요. 추운 환경을 마주치는 게 되게 좋대요. 뭘 가지고요? With layers, layers. 이게 뭐예요? 겹겹이 이런 뜻이죠. 겹. 어? 겹. 겹? 겹? 겹, 겹, 겹겹이? <laughs> 겹겹이. 아, 이거 원래 아는데 바보인 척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겹겹이 추운 환경에 이렇게 마주치는 게 되게 좋대요. 지금 운동할 때 얘기입니다. 알겠죠? 운동 안 할 땐 파카 입고 가는 거예요. 운동할 때 누가 파카 입어요? 자, so 뭐 하도록? You can adjust your body temperature. 그죠? 여러분들의 몸의 온도를 갖다가 adjust, 예, 좀 조정을 하기 위해서 겹겹이 입고 나가는 게 좋다. 자, 뭐 하기, 뭐, 뭘 피하기 위해서? 땀 나는 걸 피하고, 그리고 remain comfortable. 좀 이제 편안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추운 겨울에는 겹겹이 입고 나가라. 어, 그러면 아주 좋다. 네, 끝났어요. <laughs> 진짜. 아, 진짜 미치겠어요. 예, 그래서 예, 오늘 이렇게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아, 이렇게 보시고, 어, 글쎄요, 오늘 진도 여기까지 나가고요. 어, 워크북 금요일까지 안 해오면 피살됩니다. 알겠죠? 예, 뭔 말인지 아시죠? 음.